안녕하십니까, 거인의어깨 김형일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른바 대학 서열 중 중경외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건동홍숙, 국숭세단, 인서울 대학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 숙명여대, 그리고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단국대까지 십구 개 대학을 흔히 서울 소재 주요 대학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대학들까지가 수시 모집에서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지원을 생각하는 심리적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지요. 서울 소재는 아니지만 아주대와 인하대도 이들 대학과 비슷한 수준의 성적대를 보입니다. 이들 대학들도 지난 시간까지 이야기한 상위권 주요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학생부 종합전형을 통해 인재상에 부합하는 수험생들을 선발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들 대학들은 논술 전형도 주요한 전형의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정시 모집에서는 인문계열은 대략 수능 백분위 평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성적을 기록해야 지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연계열 비선호학과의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중반대의 성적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들 대학들 중에 건국대와 홍익대를 제외하면 앞선 대학들과는 달리 학생부 교과 전형에도 적극적인 경향을 보여줍니다. 학과별로 차이가 있긴 하지만 홍익대와 숙명여대의 경우 합격자의 내신 등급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내외, 국민대, 숭실대, 단국대는 이 점 오 등급 이내, 세종대는 이 등급 이내의 평균 내신 분포를 보입니다. 사실 특목고와 자사고 학생들은 수시 모집에서 이들 대학에는 큰 관심을 갖지 않다 보니 대학 입장에서는 일반고 출신자를 주요 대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고 자연스레 학생부 교과 전형 선발에도 적극적이게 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보통 일반고 기준 이, 삼 등급대의 학생들이 많이 합격하는 편입니다. 합격자들의 비교과 실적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우수하게 잘 준비되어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 특정 분야나 특정 과목에서 눈에 띄는 성취를 보였거나 지원하는 전공 분야에 꾸준히 관심과 노력을 기울인 경우가 대부분이란 점을 기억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일 등급에서 구 등급까지의 상대평가로 교과 성적이 결정되는 지금의 교육체제에서는 삼, 사 등급은 가장 분포가 많은 내신 성적대입니다. 이 성적대의 수험생들은 현실적으로 인서울만 가도 좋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주요 대학이라고 불리지는 않지만 중하위권 학생들이 내가 혹시 저 대학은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대학들입니다.
광운대, 항공대, 서울과학기술대, 상명대, 명지대, 가천대, 성신여대, 서울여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가톨릭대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들 대학들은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의 선발 비율이 비교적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합격자 평균은 대부분 이, 삼 등급 선이기 때문에 매년 인서울권 대학을 목표로 하지만 해당 성적대보다 조금 낮은 성적대를 취득한 많은 학생들이 도전이 이루어집니다. 정시는 학과에 따라서 수능 백분위 평균 팔십삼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분포를 보입니다. 인서울권 대학이라고 불리는 대학은 주요 대학에 합격하기엔 성적이 부족한 학생들이 지원하고 합격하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수험생과 학부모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고일 때는 지하철 이 호선에서 내리는 대학만 눈에 들어오다가 점점 학년이 올라가며 사 호선, 결국엔 일 호선에까지 눈을 돌리게 된다는 자조 섞인 말들도 많이 하고 입시가 눈앞에 다가오며 생각보다 높은 현실의 벽에 맞닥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 대학은 내신 성적은 좀 부족하더라도 비교과, 논술, 교과관리 등 어느 한 분야에 강점이 있는 학생들이 합격하는 대학입니다. 따라서 삼 등급 정도 되는 평범한 학생이라면 보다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서울의 마지노선 대학들과 지방의 대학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